장외주식 물음표로 시작하는 장기투자 장물시장 시작합니다. 지난 방송에 이어 재무재표를 꼼꼼히 살펴야 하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금융투자협회가 운영하는 장외주식 시장으로 케이오티씨가 있습니다. 거기서 거래되는 보아스에셋이라는 종목을 사례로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뉴스를 검색해봤습니다. 상장사 지분을 취득해 주주 행동을 펼쳤다는 기사가 눈에 띕니다. 지난해 순이익을 기록했다는 기사는 더 많습니다. 흑자 기업으로 전환했다는 내용입니다. 지난해 반기에 순이익 삼십육억 팔천만 원을 거두었습니다. 일 년 동안은 육십일억 팔천만 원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지난해 재무제표를 살펴봤습니다. 반기 매출액은 팔천오백만 원이군요. 전년 같은 기간 대비해서 삼십오 점 오육 퍼센트 감소한 금액입니다. 그러면서 매출원가가 이십 점 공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매출 총이익이 육십육 퍼센트 넘게 줄어든 겁니다. 판매비와 관리비를 이십오 점 공삼 퍼센트 줄였는데 영업손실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순이익은 증가해 흑자로 전환한 이유를 살펴봤습니다. 영업외 수익 덕분입니다. 투자자산 처분이익 사십이억 원이 발생했습니다. 현금 흐름표를 보면 매도 가능증권이 오십팔억 원가량 감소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 년 매출액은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년 대비 구백만 원가량 늘어났습니다. 매출 원가가 줄어 매출 총이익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올라섰습니다. 일 년간 판매비와 관리비도 삼십칠 퍼센트 넘게 줄었습니다. 하지만 적자 구조를 개선하지는 못했습니다. 영업손실이 십일억 이천만 원 발생했습니다. 그러면서 수익은, 순이익은 발생했는데 그 이유는 영업외 수익이 있었습니다. 투자자산 처분이익이 칠십억 칠천만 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사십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매출액보다 많은데 미수금을 많이 회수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투자자 여러분, 뉴스는 참고사항입니다. 직접 확인하고 물어보고 따져봐야 합니다. 장물시장 시청에 감사드립니다.